호국의 영령들이 치른 높은 희생의 값으로 오늘 우리는 땅 위에 싱그러운 대기를 마시고 눈부신 태양을 우러르며 바람소리, 새소리, 노래처럼 듣고 있습니다. 목숨 바쳐 조국을 사랑한 님들이 계셨기에 이 땅에 오늘이 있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것은 결코 단순한 역사의 산물이 아닙니다. 님들이 치른 희생은 참으로 값진 그것이고 그 희생 헛되지 않게 해야 할 의무를 우리는 지고 있습니다. 영령들의 침묵 앞에 헌화와 진혼곡과 경건한 추모사를 올립니다. 아픈 추억을 되새기며 감사와 추모로 가신님들을 다시 만나는 재회의 이 여름에 우리는 충혼의 언어를 듣습니다. 우리 땅 어디를 가나 나라를 위해 흘린 선혈의 피멍울이 맺히지 않은 곳이 없습니다. 우리는 호국의 그 자리에서 나라를 생명보다 소중히 여기며 지키신 선인들의 발자취를 보게 됩니다. 십삼 세기 고려는 몽고의 침략으로 강화섬에 수도를 옮기고 삼십구 년 동안 줄기차게 싸워서 지켰습니다. 조선시대의 임진왜란 칠 년 전쟁은 민족의 큰 수난이었고 국난 중에 빛나는 대첩과 장렬한 순국이 수없이 거듭됐습니다. 적은 병력으로 엄청난 왜적을 무찔러 적들의 길을 꺾어놓았던 이 충무공의 한산대첩. 부녀자들까지 앞치마로 돌을 날라 행주치마의 전설이 있게 한 권율 장군의 행주대첩. 아, 강낭콩꽃보다 더 붉은 충절의 마음이요. 적장을 안고 남강에 떨어져 순국한 논개의 충원이 어린 진주 땅에는 이만의 왜적을 격퇴시켜 풍신수길을 분노케 했던 김시민 장군의 진주성 대첩의 자랑스러운 역사를 간직하고 있습니다. 군인이 아니면서도 무기도 없이 의롭게 일어서 나라를 구하다가 목숨 바친 의병들 또한 그 얼마입니까?
홍의 장군으로 이름을 떨친 곽재우 장군과 그 밖에 여러 의병장들, 서산대사와 사명대사 등 승장들도 책과 붓과 불경을 뒤로하고 칼과 창을 들고 최후의 일각까지 싸웠습니다. 칠백의총에 함께 묻힌 조헌 장군과 영규대사 등 칠백의사들. 의사들은 목숨을 바쳐 나라를 구했습니다. 조상들의 순국이 있었기에 오늘 이 나라가 있고 우리가 있는 것입니다. 여기는 인천.